In.
안에서.
Potato.
감자.
Read.
읽다.
Practice.
연습, 연습하다.
Great.
큰, 거대한, 웅장한, 재미있는, 신나는.
Monkey.
원숭이.
Sick.
병든, 병난.
Far.
멀리, 멀리 떨어져.
Seat.
자리, 좌석.
Leaf.
나뭇잎, 잎사귀.
Very.
아주, 대단히.
Pocket.
호주머니.
Hat.
모자.
Clean.
깨끗한, 청결한.
Or.
또는 혹은.
Captain.
선장.
Grass.
풀, 잔디.
Dead.
죽은 듯이 조용한, 죽은.
Color.
빛깔, 색.
Floor.
마루, 바닥.
In.
안에서.
Potato.
감자.
Read.
읽다.
Practice.
연습, 연습하다.
Great.
큰, 거대한, 웅장한, 재미있는, 신나는.
Monkey.
원숭이.
Sick.
병든, 병난.
Far.
멀리 멀리 떨어져.
Seat.
자리, 좌석.
Leaf.
나뭇잎, 잎사귀.
Very.
아주 대단히.
Pocket.
호주머니.
Hat.
모자.
Clean.
깨끗한, 청결한.
Or.
또는 혹은.
Captain.
선장.
Grass.
풀 잔디.
Dead.
죽은 듯이 조용한 죽은.
Color.
빛깔, 색.
Floor.
마루, 바닥.
In.
안에서.
Potato.
감자.
Read.
읽다.
Practice.
연습, 연습하다.
Great.
큰, 거대한, 웅장한, 재미있는, 신나는.
Monkey.
원숭이.
Sick.
병든, 병난.
Far.
멀리 멀리 떨어져.
Seat.
자리, 좌석.
Leaf.
나뭇잎, 잎사귀.
Very.
아주 대단히.
Pocket.
호주머니.
Hat.
모자.
Clean.
깨끗한, 청결한.
Or.
또는 혹은.
Captain.
선장.
Grass.
풀 잔디.
Dead.
죽은 듯이 조용한 죽은.
Color.
빛깔, 색.
Floor.
마루, 바닥.